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십구 분에 촬영을 시작했고, 이 녹화본은 여러분들이 주말 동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와 함께 알트코인들은 어떤 것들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다가오는 알트장, 알트장이 열리긴 할 테지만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같은 이런 좋은 호재들이 시간이 걸리는 delay 상태에 걸렸기 때문이라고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다가오는 알트코인 장세에서 우리가 천천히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하는 이유가, 알트코인 장세는 정말 순식간에 찾아오고 첫 상승, 처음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상승, 그 전에 매수를 하는 사람들만이 이후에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알트코인, 그 다음에 이슈들, 이 순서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말씀드리는 영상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주말 동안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나머지 이 분기, 이제 유월달 끝나고 삼, 사 분기가 남았습니다. 삼, 사 분기에는 내가 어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일일봉 이 비트코인 인덱스 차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공통상승 구간들, 이 N파동 하락에 여기는 고점을 갱신할 수도 있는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의 상승과 이 N파동의 조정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공통 상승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냈고, 여기서도 이렇게 N파동이 하나 형성되고 나서 여기서 반등하느냐, 추가적인 하락을 한 번 더 진행하느냐, 작은 공통 상승 구간이 있었고, 이 N파동이 나온 만큼 여기에는 큰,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고점을 갱신하느냐, 혹은 이렇게 N파동으로 다시 한번 내려오느냐, 이 차이에서 공통상승 구간이 한 번 더 있었다. 그래서 총 네 번의 공통상승 구간 동안에 수익을 만들어냈고, 지금은 단기, 그리고 이 초록선은 여기를 지지해줘야지만 상승, 여기를 지지해주지 못한다면 오만 오천 달러 이전 저점 부근까지 하락하면서 한 번의 조정 파동을 더 깊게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느냐 마느냐 결정되는 부분, 이 가격대를 하락 이탈하는 것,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부분은 우리가 투자 전략을 세울 때에 있어서 가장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한 번에 하락 돌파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해주는 일봉이 나온다면, 이렇게 밑꼬리가 달린 일봉이 나온다면 한번 튀어오르고 하락을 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단기 수익을 만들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해내고 상승을 한다면 조정이 끝났고 상승 파동 중에 이번 하락은 조정 파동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하기 가장 좋은 두 가지 라인을 말씀드렸고, 새벽간에 터치를 진행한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알트코인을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계실 거고, 비트코인을 매수하신 분들은 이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익을 만들고 계실 텐데, 여기서 매수를 못한다면 향후에 여기까지 반등을 하거나 여기까지 반등을 진행했을 때, 돌파를 하고 상승으로 갔을 때 여기서 매수한 사람과 여기서 매수한 사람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는 진입을 꼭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고 설명을 계속해서 드렸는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전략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셔서 이해시키는데 한 삼 일 정도 걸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매수하신 분들만 수익을 나셨고, 아, 이번에는 매수 못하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이 하락이 무서워서요. 이 하락이 무서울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말씀이 하락이 진행된 게 아니다. 하락할 수 있는 확률 때문에 좋은 손익비 자리에서의 진입을 놓치는 건 바보 같은 행위다. 왜? 여기서 진입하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의 손절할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하면 된다. 그럼 올라갈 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낼 텐데 여기서부터 진입을 하기 시작하면 십 퍼센트의 수익입니다. 근데 또 중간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 고점 매수가 됩니다. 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자리만큼 좋은 진입 자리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제가 공유해드리는 자료 있죠. 이 이천십칠 년부터 작성한 코인 매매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이런 파동적인 이론과 보조지표를 사용했을 때 왜 진입을 해야 되는가 근거를 삼을 수 있는 모든 부분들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직접 정리한 이 자료인데요. 이 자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차트로 제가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 자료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의 이해가 조금 조금씩 어려울 때 이 자료 한 번씩 더 보시면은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쉽고 여러분들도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다시 차트 말씀드릴 건데요. 이게 일봉상이 아니라 주봉상으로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게 하락 파동이라면 큰 하락 파동일 때 여기가 불규칙 플랫으로 나왔고 여기가 에이비씨 파동일 때 이렇게도 하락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조정이 지나고 나서 재차 상승하면은 정말 큰 폭으로 높게 높게 상승을 진행할 텐데 이 시나리오가 확률이 낮은 이유는 올해 있을 미국 대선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미국 대선 때문에 불규칙에 대해서 N파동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다. 왜? 지금 코인베이스 씨이오는 비트코인을 소지하는 것 자체가 친미 행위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관해서 미국이 일 등을 압도적으로 비율 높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일 등은 이제 금 이티에프로 봤을 때 미국을 전 세계에서 그 어떤 나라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이티에프의 거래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미국은 돈을 벌고 미국을 위한 자산이 된 겁니다. 그럼 달러가 기축통화로서 힘들어졌을 때 그 다음에 대안이 금과 비트코인이었습니다.
금은 단순히 가치 저장 수단으로 사람들이 헤지 수단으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달러처럼 결제에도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이 되었죠. 그런 만큼 안정적인 자산으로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달러의 힘이 약해져도 비트코인의 힘이 강해진다면 미국은 건재하다. 이런 정치적인 성향까지 비트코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우월하고 상승폭이 넓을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는 것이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인들이 그렇게 이천삼십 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하는 건데요. 이 비트코인의 가격과 고점의 예상 부근 더 높게, 더 높이 상승할 거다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각자의 근거가 있지만 더 많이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차트상으로 첫 번째 상승과 두 번째 상승, 그리고 여기에서 조정, 여기에서 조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간적으로 많이 주었고 여기선 가격적으로 조금 주었는데요. 이 가격적인 조정에서 조정이 끝나면 다음 상승까지는 정말 쉽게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예상되는 다음 고점은 이 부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십만 달러 부근이죠. 시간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올라갔을 때 고점 도달하는 이 추세선, 저항선 라인이 점점점 올라간다. 그리고 조정을 받고 다시 돌파했을 때는 그 위로는 이제 미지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 상승보다는 큰 상승이 어디부터 시작된다? 돌파부터 시작된다. 이 수익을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하면서 알트코인의 장세가 점점점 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에 관련한 더 자세한 부분들은 무료 정보 공유방에다가 제가 공유를 해놨고 고정해놨습니다. 오시는 분들, 신규로 오시는 분들이 다 한 번쯤 읽어볼 수 있게끔. 근데 알트코인은 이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단순히 상승하는 것은 가치로 인해서 오래 중장기 투자할 수 있게 위해서 상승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 현물 이티에프 같은 이슈, 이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고 나면은 이더리움에 관한 지분을 미국이 많이 가져갔을 때 비트코인과 동등하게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 될 것이다. 그러면 알트코인이 왜 상승할 수 있느냐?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은 다음은 기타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가 개별적으로 나올 것이기 때문인데, 이 알트코인들이 모든 게 상승하느냐? 절대 아닙니다. 메이저 알트코인 위주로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위주로, 커뮤니티가 큰 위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종목들만 이티에프가 나오면서 상승을 진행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옥석 가리개를 지금부터 준비하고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모아가야지만 상승하고 있을 때 따라가면서 고점에 매수하지 않는 그런 투자자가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지금 삼 일 동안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 하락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가장 대표적인 이야기 중 하나가, 여기서 바로 고점을 갱신하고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혹이나 꺾였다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꺾였을 때 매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M파동이 한번 나왔고 여기서 상승 구조가 세 번의 파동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정받고 상승에 대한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발산하지 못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고래들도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매집하고 있을 땐 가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다. 상승하려고 시장가로 매수를 시작했을 때 여기서 물량을 충분히 모으고 나서 상승을 시키려고 할 때, 시장가로 긁을 때 가격적인 발산이 일어나지 매집하고 있을 때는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되지 절대 쫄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알트코인들은 어떤 것을 사야 되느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 전에 파동적인 부분들도 제가 여기서 N파동, 상승은 다섯 개 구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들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말씀드렸던 자료라고 문자 보내셔서 해당 자료 공유 받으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이 피피티 파일 백삼십구 페이지로 되어 있고 제가 지금 칠 년 동안 만들고 있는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니까 구독자분들만 드리는 거니까 구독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으로 다시 넘어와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에이지아이, 델리시움이라고 하는 이 에이지아이 같은 경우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제가 에이아이 섹터가 강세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종목 중 하나이고 노드로 나왔었는데 빗썸에는 상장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삼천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이 하락했던 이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이 매물대에서 시간 쓸 때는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수익은 천 퍼센트가 조금 넘게 만들어냈는데 천오백 퍼센트에서 천칠백 퍼센트의 수익은 많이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이제 N파동 조정이 끝나고 한 번 더 여기서 살짝 double bottom을 만들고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매집에 가까운 그런 대응을 해야 되는 가격대에 위치한다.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끝나고 재차 상승하는 본격적인 이천이십일 년에 거품을 만들었던 그 상승 랠리가 나오기 직전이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에 집중을 해야 되고 이 알에스에스 쓰리 같은 종목은 보시면은 저점부터 고점까지 정말 큰 상승을 진행했고 여기서 쐐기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쐐기를 상승 돌파하면은 여기까지는 상승을 하고 나서 재차 하락을 하거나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만 해도 우리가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지금 페페 같은 이런 밈코인 종목들이 연이어서 고점을 다시 한번 갱신하고 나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n-chain 데이터 상에서 밈코인에 대한 수요가 줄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안 좋은 뉴스인데 그래도 상장한 밈코인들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이 on-chain 데이터 상에서의 보는 것은 덱스라는 비상장 밈코인들 대상으로, 여기는 밈코인이 하루에 수십만 개가 나오는 시장입니다. 이 수십만 개가 나오는 시장 중에서 rug pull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페페 같은 상장에서 좋은 가격을 만든 종목들은 이 수십만 개씩 몇 개월 동안 수백만 개가 나왔을 때 그 중에서 한두 개가 페페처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한두 개 선택받은 밈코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투자자들이 선호를 하는 편이다. 그래서 일정 조정을 받으면은 밈코인의 장이 다시 열릴 텐데 그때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시바이누, 도지코인, 페페 같은 이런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좋게 보는 명단, 그리고 상장 폐지 당하지 않을 만한 이 개발 활동이 계속해서 꾸준히 있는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열 개 중에서 다섯 개, 이 다섯 개의 종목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니어 프로토콜, 아발란체, 델리시움 이렇게 메이저 알트코인 혹은 좋은 가격 상승을 보여줬던 알트코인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 나머지 다섯 개는 신규, 지금 신규로 나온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이제부터 개발 활동을 시작하고 망할 리가 없는 그런 좋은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나올 때까지 이 년을 준비했고 이제 출시됐으나 비트코인의 장세가 좋지 않아서 하락을 시작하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airdrop 물량을 소화한 종목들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를 포함해서 메이저 알트코인을 포함한 열 개 종목들, 이렇게 열 개 종목 정도 제가 정리해놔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이 명단도 받아보시고 알트코인 어떻게 매집을 시작해야 되는지 전략도 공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 방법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제가 분석한 자료들을 본인들이 분석한 자료로 빼가는 다른 타 채널이나 전문가 사칭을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 때문에 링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한 통 보내셔서 링크 공유 받으시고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단순한 이슈들 먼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비트코인 시장 심리 사 주 연속 극도의 부정적. 근데 가격은 크게 하락하지 않았다. 이 부분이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역투자자, 리버스 투자자, 숏 포지션에 베팅하는 사람들 관점에서는 단기 강세 신호, 하락에는 단기 강세 신호다. 이것만 이제 전환이 되면은 이제 상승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들은 숏베팅을 진행했지만 고점대까지 숏베팅을 계속해서 따라오면서 진행을 했을 겁니다. 저분들이 지금은 웃고 있지만 그동안 얼마나 슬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대부분 이 랠리가 여기에서의 모습 때문에 완전한 강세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고 여기서 한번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숏베팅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베팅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부터 계속해서 올라오면은 사만 칠천에서 칠만 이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갈 때까지 계속 하락에 베팅을 했는데 하락 베팅하는 사람들은 레버리지를 많이 씁니다. 그러면 세 배에서 네 배 레버리지만 쓰더라도 내 자산이 다 없어지는 그런 엄청난 고통을 겪고서 지금 잠깐 웃고 있다. 정말 잠깐 웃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세장인 것은 변화가 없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강세인 것이지 단기로 강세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장기적으로 한번 큰 상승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시간적인 조정, 시간이 필요한 것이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죠. 그래서 급하게 할 게 아니라 이런 가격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집을 꾸준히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주요 지표, 큰 상승 전에 다지기 시사, 이천이십 년과 유사 패턴. 이게 일봉에서 주봉 단위로 보면은 지금 당장 강세라고 생각을 해도 일봉에서 주봉상에서 진짜 강세가 발산이 나오려면은 월 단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은 좋은 상승을 내 수익으로 만들 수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은 조급해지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리는 사람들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장기 보유자 매도 대신 축적.
매도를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더 위를 보겠다는 것이고, 장기 보유자들은 이더리움의 지분이 많은 고래들이죠. 이 고래들은 축적, 매집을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이티에프 출시 기대에 반영해서 출시가 되고 거래가 개시된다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 뉴욕 증시 엔비디아 이틀째 약세 속 보합권 혼조 마감, 혼조 마감하는데 비트코인이 버텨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코인 시장을 강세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의 매집 시기는 여전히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들 이 관점 그리고 매집해야 되는 가격대까지 매매 전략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자료 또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 상단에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매일 세 번씩 진행하는 라이브와 함께 녹화본 제외 더 제가 심도 있게 말씀드리는 라이브에서 더 많은 자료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